쏙 들어갈 때 잡아 챙기라.
물고 도망가요.
쏙 들어갈 적에. 아주 좋네. 실감 나네.
네, 물범 잡으시면. 오케이. 입질 없네. 미끼 달렸나요? 네, 미끼 달려요. 현실감 있고 굉장히 입질이 세요. 네, 그래서 실제 낚시하는 것보다 조금 더 현실감 있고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
저희 피싱조이는 세계 최초로 스크린 낚시라는 거를 도입한 회사이고요. 전 세계적으로 찾아봐도 이런 스크린을 이용하고 하드웨어를 이용 접목해서 낚시를 하는 거는 저희가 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낚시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와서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게 최고 강점이고요. 실제로도 저희 매장에 찾아오시는 손님들은 낚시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시는데요. 그분들이 오셔서 그냥 편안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오셔서 그냥 자리에 비치된 낚싯대를 이용해서 던지고 그냥 잡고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재미를 줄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저희는 그런 점이 최고의 강점이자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. 모든 것들을 저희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. 낚시에 대한 지식이 없더라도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다른 준비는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창업을 원하시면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나 영업 관련된 분에게 전화를 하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아니면 가까운 매장에 가셔도 창업과 관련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